자, 이번 시간에는 십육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이요. 십육 번 그림도 되게 유명한 그림입니다. 자, 봐봐. 자, 이 문제는 보통 최대값을 물어보는 문제가 많았었는데, 우리 책에서는 조금 더 생, 이 문제에서는 약간 다른 걸 물어봤어요, 지금. 자, 봐봐. 오른쪽 그림과 중심이 오이고 반지름 길이가 사인 원위로 움직이는 점 P라고 했어. 이 원 이의 두 점 사이의 거리 A하고 B의 거리가 사래. 응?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에이피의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점을 C, 최소가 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에이씨 곱하기 에이디. 그럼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면, 봐봐. 여기를 X축이라고 놓고, 만약에 이걸 Y축이라고 놨어. 얘를 원점이라고 놓고. 그럼 여기 봐봐. 음. 이게 최대값을 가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봐봐. 가장 기본적으로, 자, 벡터 선생님 이렇게 표현할게. 벡터 비에이하고, 자, 벡터 이번에는, 자, 봐봐. 지금 이렇게 물어봤지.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에이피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얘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 벡터 비에이 내적에 벡터 에이피를 이렇게 생각했어. 벡터 에이비 <clears throat> 더하기 벡터 비피 이렇게 놓을 수 있지. 응? 그러면 얘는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에이비 더하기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비피지. 그런데 얘가 지금 뭐가 돼버리냐? 이게 역벡터 쓰면 마이너스 벡터 에이비 내적의 벡터 에이비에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비피가 돼서, 자, 이거는 뭐가 돼? 벡터 에이비의 마이너스 벡터 에이비의 제곱이니까 벡터 에이비의 크기는 사잖아. 얘는 고정값이 돼버리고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비피 얘에 따라서, 이 크기에 따라서 이거 전체가 최대가 되냐 최소가 되냐 이 소리지. 맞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얘의 값이 최대가 될 때, 즉 벡터 비에이, 자, 벡터 비에이에다가 벡터 비피, 얘, 얘가 최대가 될 때는 어떻게 생각하겠어? 자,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됐을 때 잘 봐봐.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내렸어. 이거 H라고 하자. 어? 그럼 벡터 비에이 내적 벡터 비피는 벡터 비에이치 내적 벡터 비에이하고 똑같지. 응?
이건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죠? 얘는 뭐 똑같다고 그랬어? 어? 얘는 원래대로 하면 이게 벡터 비에이의 크기에 벡터 비피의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인데 이 길이가 지금 이 길이가 뭐 여기가 지금 비에이치하고 똑같잖아. 맞지? 요 길이가. 그럼 생각을 해봐. 자, 요게 최대가 될 때는 비에이치가 최대가 될 때는 어떻게 되겠어? 어? 여기 P가 움직이면 여기에서 최대가 되겠지. 여기에 있을 때 이 비에이치의 길이가 최고로 길 때는 여기 시점이 이렇게 있으면 원 위에 P가 있으면 여기에 있을 때 이 길이가 최대가 되겠죠. 이해갑니까? 여기에 있을 때. 돼? 그럼 만약에 최소가 될 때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있으면 이것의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비에이치가 만약에 반대 방향으로 가면 점 P가 원 위에 있으면 여기에 있을 때가 최소가 되겠지. 선생님 이해 가니? 이해 갔어? 응? 그러니까 이 점이 뭐가 최대가 되는 점을 여기를 뭐 C라고 그러고 여기가 최소가 되는 점을 D라고 그랬지? 자, 내적의 값이 최대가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 각도가 점점 벌어져야지. 각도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예를 들어서 각도가 영일 때 내적의 값은 최대가 되는 거잖아. 코사인 세타가 일 돼버리니까. 각도가 열어지면 열어질수록 내적의 값은 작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최소가 될 때는 여기겠지. 음의 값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됐어? 쌤 이해 가요? 그래서 이제 이제 뭘 구해야 돼요? 가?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의 길이는 이렇게 생각해 볼까? 음. 자, 봐봐. 여기까지 이해 갔지, 이거. 자, 이걸 원의 방정식이라 이렇게 놨잖아. 원의 방정식이라 이렇게 놨지? 이거 좌표를 구해버리든지 이 점, 이 점 C 알았고 이 점 D 알았으니까. 자, 봐봐. 여기의 길이가 사지. 네? 그러면 요렇게 놓으면 이것도 반지름이니까 사겠죠? 그럼 선생님 같으면 여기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삼십 도지? 여기도 지금 삼십 도네. 여기의 길이도 사잖아. 맞죠? 그러면 이것도 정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는 뭐겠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사겠네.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지금 사야. 됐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는 어떻게 되냐? 여기의 길이가 사겠지? 이렇게도 정상, 정삼각형이네. 그럼 에이디의 길이는 어떻게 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삼각형의 높이지. 이분의 루트 삼 에이치잖아. 그게 몇 개 있어? 하나, 두 개 있지?
여기는 사 루트 삼이네. 에이디의 길이는 사 루트 삼. 그래서 에이씨 곱하기 에이디는 어떻게 구하면 돼? 사에다가 사 루트 삼을 곱하면 십육 루트 삼. 오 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요? 오케이? 이해 갔지? 자, 여기서도 우리가 내적이 나왔을 때, 여기 봐봐. 자, 봐봐. 내적. 내적의 최대 최소가 나왔을 때, 만약에 벡터 A, B고 여기에 P라고 그랬어. 벡터 에이비 내적 벡터 에이피는 뭐하고 똑같다고? 여기다 센터를 꽂으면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곱한 게 고-, 똑같아. 그래서 우리가 내적의 크기가 가장 최대일 때는 어떤 때냐면 직선끼리 곱한 게 최대고 최소일 때는 어떻게 돼? 방향이 반대일 때, 이때가 최소였어. 그걸 이용해 선생님이 지금 구했습니다. 이해 갔죠? 십육 번 문제는 조금 새로웠어요.